안녕하세요. 쵸리대감입니다. 오늘 살펴볼 소설과 실제 역사는 바로 신조협려입니다. 김용의 소설 영웅문 시리즈의 두 번째 작품인 신조협려는 작가 본인이 직접 애정소설이라 언급할 정도로 남녀 간의 정을 우선으로 하고 있는 작품이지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구사의 첫 소절인 세상 사람들에게 묻노니 정의란 무엇이길래 생사를 가름하느뇨, 이 구절만 보더라도 이 작품이 무협 애정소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대영웅의 성장 과정을 그린 사조영웅전의 약 20여 년 후가 신조협려의 배경이며, 여기에서 죽은 양강의 아들로 등장하게 되는 양가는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잃고 갖은 고초를 겪다가 소용녀라는 여인을 만나 공묘파의 제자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스승과 제자인 이 두 사람의 애처로운 애정사가 이 소설의 주요 소재가 되지요. 이 두 사람의 사랑과 이별이 주요 소재로 계속 이어지게 되는데요. 양과에 대한 삐뚤어진 애정과 질투심으로 인해 곽정의 철부지 딸이었던 곽부가 양과의 팔을 잘라버리게 되고, 양과는 이 이후 고통 속에서 인생을 비관하게 되지만 독고구패의 검총과 독고구패의 애완동물인 신조를 만나게 되어 몸을 회복하게 되었고, 이후 16년간의 수련을 통해 절정고수로 성장하게 되었고, 이후 이 소설의 주제인 애정을 함축한 아면소원장을 창안하게 됩니다. 소용녀와 만날 16년 후를 기약하며 절정곡에서 사라진 그녀를 그리워하며 인격적으로도 성숙해 나가게 되었고, 소용녀와의 재회 후 양양성의 결전에서 부시부식간에 터져나온 아면소원장을 통해 강적인 몽고의 금융국사를 물리치고 대칸이던 몽케를 돌을 던져 죽입니다. 이로 인해 대권에 혼란이 오게 된 몽고가 향후 13년간 남송을 침략하지 못하게 하는 공을 세우며 새로운 천하오절도 정해지며 둘은 종남산으로 은거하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역사는 어땠을까요? 전진교는 실제로 몽골의 지원을 통해 번성한 도교계통의 종파라고 저번에 이야기 드렸었지요. 이 당시 몽골의 대칸인 몽케가 집권하던 시절의 몽고 제국은 세계에서 최대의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징기즈칸에게는 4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첫째 주치가 죽은 이후 바투는 서역으로 나가게 되는데, 이른바 바투의 대서정을 벌여 킵자크 칸국의 대칸이 됩니다. 그리고 셋째인 오고타이가 징기즈칸의 대권을 이어받았었는데, 오고타이 사후 구유크칸이 뒤를 잇게 되지만 구유크칸 역시 자신의 아버지처럼 애주가였던 이유 때문인지 일찍 사망하게 되었고, 이에 넷째 툴루이게의 후손이었던 몽케가 킵자크 칸국의 대칸 바투와 제휴하여 1251년 여름 코데아랄에서 모든 가문이 정식적으로 참여한 가운데 몽골의 4대 칸으로 추대되게 됩니다.
이 코데 아랄은 1206년 징기스칸이 처음 쿠릴타이를 연 곳으로 상징적인 의미를 지녔기 때문에 툴루이게는 안정적으로 대권을 이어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 몽케칸은 오고타이게를 철저하게 숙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 구유크칸이 왕권 강화책을 시행하면서 인망을 잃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오고타이게를 보호하려고 하지 않았죠. 그리고 숙청 뒤에 업적을 이뤄내야 하는 상황으로 인해 공성전에 대한 어떠한 준비도 없이 남송 정벌을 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사천에서 성도를 점령한 뒤 1년을 전전긍긍하다 전쟁 도중에 몽케칸이 사망하게 되는 것이 실제 역사입니다. 그리고 소설 내에서 야심가로 등장하는 쿠빌라이 칸이 그 뒤를 잇게 되었는데, 원래 몽케칸은 바로 아랫동생인 쿠빌라이가 아닌 막내인 아리크 부카가 왕위를 잇기를 바랬고 쿠빌라이를 제거하려 했지만 제거에 실패하고 맙니다. 이후 쿠빌라이가 아리크 부카를 물리치고 왕이 되었으니 참으로 역사의 아이러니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후 의천도용기로 이어지는 원명교체기의 시기로 소설은 이어지게 되는데, 이때 양양성을 수호하는 대영웅으로 그려진 곽정이 양과의 현철중검과 군자검, 숙녀검을 녹여 두 개의 검도를 만들었으니 도용도에는 나라를 구할 수 있는 병법서인 악비의 무몽유서를, 의천검에는 구음진경과 항룡 18장의 무공서와 속성법을 넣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의촌도용기 시대에 와서는 도용도를 차지하는 자가 무림지존이 될 것이라는 도룡보도 무림지존이 명문화되고 무림에는 피바람이 일게 됩니다. 또한 피지배 계층으로 전락한 한족을 중심으로 새 나라를 세운다는 명목하에 곳곳에서 농민 봉기가 일어나게 되는 시기가 오게 되니, 다음은 흥미롭게 역사와 무협을 조합한 다이나믹한 스케일의 의촌도용기와 실제 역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